자, 얘는 지금 정사각형인데 이와 같은 모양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0, 여기도 20인 정사각형입니다. 그럼 요만큼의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요?
10.
10. 그래서 제가 요만큼만 잘라서 넓이를 구하려고요. 지금 제가 잘라온 거 확대한 거예요, 지금. 아시죠?
네.
여기 이 부분을 잘라서 여기서 확대한 겁니다. 자, 그러면 나는 제가 뭐를 구하려고 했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현재 요만큼의 길이가 10이라고 했죠. 그쵸? 여기에 10이라고 했으니까. 이해되죠?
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이만큼 자를 거예요. 이렇게. 자르면 어떤 넓이를 구하고 싶으냐면 저는 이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 부분, 제가 칠하는 이 부분의 넓이에서 누구를 빼줄 거냐면 이 삼각형을 빼주려고 해요. 여기 삼각형, 이렇게 이 삼각형. 그러면 누구의 넓이를 구하는 겁니까? 제가 지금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 지금. 그쵸? 이해돼요? 부채꼴에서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제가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 지금. 그쵸?
네.
그러면은 여기 밑에 부분의 넓이는 똑같죠? 위에 거랑, 그쵸? 네, 그렇게 해줘서 넓이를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누구에서? 부채꼴에서 누구를 빼줘? 삼각형의 넓이를 빼줄 거예요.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부채꼴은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90도. 중심각이 지금 얼마 이만큼? 90도잖아요. 그쵸?
네.
거기에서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10 해주면 되죠. 괜찮아요?
네.
네. 그러면 여기 이거 계산할게요, 이제는. 자, 파이 r 제곱 파이, 근데 반지름이 지금 얼마라고 했어? 10이라고 했으니까 100이죠. 근데 90에서 30, 360, 4분의 1이라고 했죠. 그쵸? 4분의 1. 자, 4, 2, 8, 4, 5, 20. 그래서 여기에 25파이가 되는 거고요. 얘랑 얘랑 하면 5가 되죠. 빼기 얼마가 되는 거야? 50. 그래서 넓이가 25파이 마이너스 50이 된다고요. 그럼 이것까지 하려면 여기다 얼마를 곱하면 돼? 2를 곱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그쵸? 그런데 이런 게 몇 개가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거 지금 한 개의 넓이죠. 여기 한 개의 넓이라고. 요거 한 개의 넓이. 그쵸? 이런 게 몇 개가 있어요? 이런 게. 네 개가 있죠. 그쵸?
네.
여기. 그래서 여기다 다시 뭐를 곱해야 돼? 8을 곱하면 된다고요. 아니, 4개가 있으니까 참 4를 곱해야 돼요. 4.